자, 그러니까 지금 제가 무슨 말씀하다 것 같습니까? 시편 백칠 편을 이적의 주님은 어떤 주님이다? 이적의 주님은 이런 주님이다. 그래서 한 단어, 출애굽을 한 단어로 요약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출애굽기 칠 장부터 출애굽기 십이 장까지를 역사하신 그 주님을 한 단어로 요약한다. 출애굽기 십사, 출애굽기 십오 장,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로 요약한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로 요약한다. 이제 출애굽기 칠 장부터 출애굽기 십사 장까지, 출애굽기 일 장부터 십사 장까지를 역사하셨던 주님은 어떤 주님이다? 출애굽기 십오 장 칠 절의 주님이다. 그 계시가 언제 열렸습니까? 찬양할 때 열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찬양의 기름 부음이 충만해지게 되면은 주님의 존재 계시가 칼라 색깔처럼 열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이 중요해, 중요 안 합니까? 중요하다 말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그 복음성, 일반적인 찬송을 통해서 기름 부음이 오고, 복음송도 불러도 기름 부음이 오고, 새 노래를 불러도 기름 부음이 오고, 기름 부음이 오도록 여러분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찬양을 드릴 때. 지금까지 제가 몸 찬양하신 분들은 몸 찬양할 때 난 눈 감고 있다고, 눈 감고. 왜? 죄송한 말씀이지만 몸은 주님을 찬양하는데 얼굴을 보니까 은혜가 안 돼. 우상의 꽃이 얼굴에 피어가지고 막 주님을 춤을 추니까 아니 은혜가 안 돼가지고 몸 찬양하시는 분들 죄송하지만 은혜가 눈을 꽉 감고 있거든. 근데 어제, 어제 그분은 말입니다. 몸 찬양을 하는데 눈물이 터져, 눈물이 터져. 똑같은 몸 찬양을 하는데도 기름 부음이 임하니까 눈물이 터지잖아요. 대한민국에 몸 찬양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 분들 다 기름 부음이 넘치는 몸 찬양 사역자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중보기도를 합니다. 그죠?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찬양을 드릴 때 일반 찬양을 드리거나 복음 찬양을 드리거나 새 노래 찬양을 드리거나 새 노래에만 기름 부음이 있는 것이 아니고 복음 성가에도 일반 찬송에도 여러분이 드릴 때 기름 부음이 넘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입니다. 찬양을 드릴 때 기름 부음 속에서 바로 출애굽기 일 장부터 십사 장까지의 주님은 어떤 주님이다라고 계시가 한 단어로 열렸어요. 한 구절로. 그러면 십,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에 보세요. 오 주여, 신들 가운데 주와 같으신 이가 누굽니까? 하니까 주님은 누구다? 신들의 신이다, 이런 뜻입니다. 두 번째로 주와 같이 거룩함 속에서 영화로우신 분. 아, 거룩함 속에서 영화로우신 분이 누구다? 신 중의 신이시다, 이 말입니다. 찬양 속에 두려우신 분이 누구다? 신 중의 신이다. 이적들을 행하시는 분이 누구다? 신 중의 신이다. 이분은 어떤 신이다? 이적의 신이다, 이 말이에요.
지금 출애굽기 일 장부터 십사 장까지 애굽 신이 가짜, 애굽 신이 그거 죽은 신이야. 살아있는 진짜 신은 이스라엘 민족이 섬기는 신 중의 신은 만군의 주님이야. 요걸 지금 사건을 통해서 주님의 존재를 계시하시는 사건이죠. 자, 그래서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을 외워놔야 돼. 신중의 주님은 신중의 신이십니다. 이렇게 외울 수도 있지만 신중의 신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누굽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 속에 영화로우신 분이 누굽니까? 찬양 속에 두려우신 분이 누굽니까? 그럼 찬양 속에 두렵다 말은 찬양을 드릴 때 무슨 영이 역사한다? 경외의 영이 역사한다. 이적들을 행하시는 이가 누굽니까? 주님은 누구시다? 이적의 신이시다. 그러면 출애굽기 십오 장 몇 절? 십일 절이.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 이거 보세요. 이거 도표로 딱 정리를 해두시란 말입니다. 도표로 딱 정리해 두세요. 그래서 출애굽기 십오 장 몇 절? 십일 절. 십일 절은 바로 첫 번째로는 출애굽기 출애굽기 일 장부터 이 장부터 이제 해가지고 육 장까지, 육 장까지. 자, 모세, 모세를, 모세를 선지자 기름을 부어주신 분이 누구다? 이적의 주님이다. 이적의 주님이다. 이 제목은 이적의 주님이요. 바로 열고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 자, 출애굽기 일 장부터 육 장은 모세를 선지자로 기름 부음 주신 분이 누구다? 이적의 주님이다. 출애굽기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열 가지 재앙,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가난 악순환을 주시고, 그 다음에 주님을 이제 주님을 찾기 시작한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바로 가난 악순환 해방을 주신 분, 경제의 주인, 경제의 주인, 그분이 바로 이적의 주인이다. 그 출애굽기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우상의 뿌리를 해결하지 않는 애굽에게는 열 가지 재앙으로 경제가 파괴되는 가난 악순환이 왔고, 그 다음에 회개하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뭘 온다? 가난 악순환 해방을 주는 사건이기 때문에 영 경제의 이적, 경제의 주인 누구다? 만군의 주님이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 몇 장? 출애굽기 십사 장에서 홍해, 홍해를 갈라지게 하신 분.
이적으로 갈라지게 하신 분. 그분이 누구다? 이적의 주님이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로 요약을 했습니다. 그죠? 자, 자, 우리 결론 내리겠습니다. 시편 백칠 편 다시 봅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 자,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 그 다음에 부르짖는 이십팔 절. 그 다음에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 이십구 절로 삼십, 삼십, 삼십 절. 그 다음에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자, 봅니다. 자, 시편 백칠 편 이적의 주님. 자, 제목은 이적의 주님. 시편 백삼십육 편 사 절이 이적의 주님이고, 또 어디가 이적의 주님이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이 이적의 주님이다. 그래서 자, 네 번째 단락입니다. 일, 이, 삼, 네, 네, 네 쪽을 쪼갭니다. 자, 시편 백칠 편 이십사 절 이십칠 절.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뭘 경험한다? 바로 비즈니스를 하는데 큰 폭풍이 일어났다. 폭풍. 비즈니스에 뭐가 온다? 비즈니스에 장애 요소, 장애. 비즈니스에 장애, 장애 요소가 너무나 많다. 폭풍우가 치죠. 파도가 치죠. 바람이 불죠. 먹구름이 몰려오죠. 온갖 장애, 비즈니스, 큰 비즈니스 하다 보면은 온갖 장애 요소들이 몰려옵니다. 그래가지고 큰 뭐, 큰 고난을 경험하는 거야. 큰 고난을. 큰 고생하는 거야. 스트레스 받는 거야. 큰 비즈니스 하다 보면은. 근데 이것이, 이것이 뭐로 해석이 된다? 이것이 이적으로 해석이 되더라. 이적으로. 영의 눈이 열리니까 이적으로 해석되고, 육의 눈이 열리니까 죽을 지경이야. 그 시편 백칠 편에 보세요. 읽겠습니다. 성경을 읽어야 알아요. 자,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 봐요. 배로 바다에 내려가는 자. 이 무슨 말입니까? 바다는 큰 비즈니스 터전이고 비즈니스 환경이고, 배는 경제 비즈니스 터전이죠. 다른 말로 큰 물에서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이십사 절 보세요. 곧 이들은 주께서 행하신 일들, 어떤 일들? 깊음 속에 있는 그분의 이적들을 본다. 이게 어디에? 깊은 비밀이야. 깊은 비밀. 이적의 비밀이야. 어떤 비밀? 이십오 절 보세요. 그분께서 명령을 하잖아. 폭풍을 일으키고 파도를 높이 일으키고 하늘로 솟구치고 다 내려가고 고난의 혼이 녹, 녹을 정도로. 이십칠 절에 이리저리 구르고 술 취한 자처럼 비틀거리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이와 같은 것이 전부 다 뭐다?
이십사 절에 이적이다. 이적. 이십사 절 봐요. 곧 이들은 주께서 행하신 일들과 기쁨 속에 있는 그분의 뭘 본다? 이적들을 보나니 했습니다. 우리 동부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동부교회도 미시지 조 집사님이라는 분이 일 번 성도인데, 아, 그분이 말입니다. 경제를 막 갖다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자기 경제는 너무너무 생활 경제는 힘들고 어렵고 이런데도 이적을 앞으로 내가 십 년 후에 간증할 걸 미리 합니다. 방송국 나가서 할 걸 미리 하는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아이 경제가 자기 경제는 쪼들려 죽겠는데 말입니다. 교회 뭐 월세도 내주기도 하고 뭐, 뭐 교회 필요한 거 다 채워주는 거야. 그런데 한 십 년 지나고 영의 눈이 활짝 열려보니까 야, 그게 뭐다? 이십사 절 그게 뭐다? 이적이다. 야, 그게 이적이구나. 하나님의 이적의 손이 임해가지고 내 마음을 감동했구나. 어떻게 내 생활이 그렇게 힘든데도 교회에는 그렇게 내가 경제를 헌신할 수 있던가 하고 십 년 후에만 눈물을 흘리면서, 그 다음에 그 마음이 그 큰아들 둘째 아들이 막 엄마 하고 엄마 하면서 큰 손이 돼가지고 막 엄마 손에 돈을 쥐어주면서 큰 돈을 월, 월 천만 원 이상 쥐어주면서, 아이 그래서 그래서 이 큰 경제를 내 우리 아들까지 열어주셨구나 하면서 감격의 눈물이 쏟아지는 거야. 그게 뭡니까? 이십사 절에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곧 이들은 주께서 행하신 일들과 기쁨 속에 있는 그분의 뭘 본다? 이적을 본다. 이적의 내용이 뭡니까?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까지가 이적의 내용이라. 폭풍이 불어오고 파도가 치고 하늘로 솟구치고 다시 깊음으로 내려가고 대굴대굴대굴 혼이 녹을 정도로 말입니다. 경제 문제 때문에 마음을 조마조마조 하면서 카드 막 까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하면서 <laughs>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자 보세요. 이게 전부 다 뭐예요? 이게 영의 눈을 열고 보면은 이적이란 말이에요. 앞으로 십 년 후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큰 손이 되어가지고 간증 방송국에 나가서 그때 그 개척교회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 혼이 녹을 정도로 정말로 힘들고 어려웠지만은 한 십 년 지나고 나니까 우리 후손들이 손자들이 이렇게 큰 지도자들이 되었다라고 뭐합니까? 앞으로 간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간증을 하려면은 중요한 조건이 있다. 그게 바로 뭡니까? 이십팔 절이야. 이십팔 절이 조건이라. 이 조건이 만족이 안 되면은 간증도 안 됩니다. 이게 이적인지도 깨닫지도 못해. 고생한다 생각하지. 이십팔 절 읽어요. 그때 그들이 고난 중에 주께 부르짖으며 했어요. 부르짖으니까 고통에서 출고통시킨다. 출고통. 출, 출애굽, 출고통, 출고통, 출가난, 가난에서 해방시킨다. 출고통, 고통에서 해방시킨다.
그럼 이거 뭡니까? 크게 부르짖는 거죠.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죠. 이렇게 부르짖어 기도한다. 이거 뭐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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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근데 기도는 기도인데 어떤 기도냐? 무슨 경제를 드리면서 기도한다? 회개 경제를 드리면서 기도하고, 두 번째 무슨 경제? 감사 경제가 나와요. 감사 경제가 어디에 나온다? 이십이 절에 나온다. 이십이 절. 감사 경제는 이십이 절. 기도를 그냥 하지 말아. 막 기도할 적에 매일 여러분이 기도하러 오시잖아. 매일 기도하러 오시잖아. 근데 뭐 예배 때는 헌금을 드리고 내 개인 기도할 적에는 헌금도 안 드리잖아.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 뭡니까? 감사 경제를 드리면서 뭐 한다? 회개 기도하는 거죠. 회개 경제를 드리면서 뭐 한다? 회개 기도하고, 감사 경제를 드리면서 뭐 한다? 회개 기도, 감사 기도. 기도할 적에, 기도 시간에도 여러분 회-, 감사 경제를 드리면서 뭐 하시라고요? 기도하시라 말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시게 되면은 바로 뭐가 나타납니까? 주님의, 바로 주님의 은혜가 열-, 은혜. 주님의 은혜가 열린다. 은혜. 주님의 은혜가 열린다. 그래서 이적의 주님은 어떤 주님이다? 은혜의 주님이다. 이적의 주님은 은혜의 주님이다. 그래서 구약에는 보세요. 구약. 구약에는 어떤 주님이었다? 이적의 주님이었다. 예수님은 신약에는 어떤 주님이다?
은혜.
이, 신약에는 은혜의 주님이다. 은혜의 주님. 은혜의 주님이다. 그래서 이적의 주님 앞에 여러분이 뭐 할 때? 회개할 때 은혜의 주님이라는 열매를 경험할 수 있다. 그러잖아요. 구약은 율법이니까 쓰레기통에 버리고 신약은 복음이니까 믿고 은혜 시대니까 회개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신학자들이 있는데 오십 퍼센트밖에 모르는 거예요. 수박을 딱 두 쪽을 쪼개가지고 한쪽 구약은 썩었으니까 쓰레기통에 버리고 신약은 싱싱하니까 먹어라. 이렇게 말하는 바보가 어딨냐고. 왜 만 원 주고 수박을 사가지고 쪼개가지고 그 싱싱한 수박을 그걸 구약이고 율법이니까 그거 쓰레기통에 버려 썩었다 그러면서 그거 다 필요 없다 그러고 반쪽만 먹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어딨냐고. 만 원 주고 투자해가지고 오천 원만 먹으면 어떡해. <laughs> 그러니까 주님은, 구약의 주님은 어떤 주님이다? 이적의 주님이니까 뭐 하셔야 된다? 여러분이 큰 비즈니스 하면서 폭풍이 일어나고 장애 요소에 부딪혀가지고 비즈니스가 진행이 안 되고 에이 이 비즈니스 그만 더 버릴까?